밤이 깊어질수록 서울 한복판은 오히려 더 밝아진다. 여의도 한강 위로 번쩍이는 광고판과 잠들 줄 모르는 네온, 그 사이로 퍼지는 휴대폰 푸시 알림 하나가 수만 개의 심장을 동시에 고동치게 했다. 박지현, 박진영, 윤명선 콜라보 단독 확정. 잠깐이라도 업계 동향을 훑어본 사람이라면 이 한 줄이 얼마나 비현실적인 조합인지 즉각 체감했을 것이다. 케이팝 일 세대 프로듀서의 교과서라 불리는 박진영, 그리고 트로트 금손으로 통하는 작곡가 윤명선이 손을 잡았다는 사실만으로도 뉴스 헤드라인 값어치가 충분하다. 그런데 곡을 받을 주인공이 다름 아닌 막 성장 곡선을 그리기 시작한 트로트 보컬리스트 박지현이라니. 평론가들은 장르 블루오션이 열렸다고 흥분했고 팬덤 지연이션은 드디어 우주가 순서를 맞췄다는 농담 섞인 환호를 쏟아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지금, 왜 하필 박지현일까? 그 전모를 하나씩 되짚어보면 이 전화 한 통이 어떻게 K트롯의 지형을 뒤틀어 버릴 나비 효과가 되는지 손에 잡히듯 드러난다. 물꼬가 튼 건 새벽 한 시 삼십칠 분이었다. 박지현은 지방 소극장 앙코르 무대를 끝내고 숙소로 돌아와 막 메이크업을 지우려던 참이었다. 수신 화면엔 비공개 발신 네 글자. 웬만하면 받지 않지만 이상하게 손이 먼저 움직였다. 지현씨, 제이이피 박진영입니다. 수신음이 귀 안에서 메아리치고 순간 두 다리가 공중에 뜬 듯한 기분이 밀려왔다. 그는 노골적인 칭찬보다 분석적인 어휘로 박지현을 해부했다. 발성은 전통 트롯, 호흡은 김건모 시절 알앤비, 무대 카리스마는 갓세븐 초창기. 세 가지가 동시에 나오는데 한 번도 충돌하지 않더군요. 이어진 마지막 문장은 숨을 멎게 만들었다. 이 곡, 당신 아니면 안 됩니다. 박지현은 당황해 수화기 너머로 제가요? 라고 되묻는 것이 고작이었다. 그날 통화는 십팔 분 사십이 초. 녹취록을 돌려보면 박진영은 단 한 번도 히트나 흥행 같은 단어를 쓰지 않았다. 대신 관객을 설득할 서사라는 표현을 일곱 번 반복했다. 다음 날 오후, 윤명선 작곡가와의 화상 미팅이 잡혔다. 그는 이미 코드 진행표와 가이드 미디 트랙, 그리고 트롯 곱하기 사인 댄스 브레이크 곱하기 사인 알앤비 리프라는 정체불명의 장르 라벨을 공유해둔 상태였다. 뮤지컬 넘버를 떠올리면 됩니다. 일 절은 전통 팔 비트, 이 절은 하프타임 발라드, 다리, 브리지 에서 템포 백이십팔로 고조시켰다가 막판에 리듬을 전부 걷어내고 호흡으로만 들려주는 구조죠. 혼란스러울 법도 한데 박지현의 눈빛은 점점 반짝였다. 데뷔 이래 줄곧 정통 트롯 디엔에이로 발걸음을 옮겨왔지만 내부엔 늘 장르 확장의 갈증이 있었다.
연습실에서 몰래 비틀스와 브루노 마어즈 안무를 따라했고 유튜브 재즈 스캣 영상을 즐겨보던 그였다. 윤명선은 이런 욕구를 이미 간파한 듯 어, 댄스 브레이크는 여덟 마디뿐이니 겁내지 마세요. 대신 여덟 마디만큼은 정통 트롯 창법을 잠시 내려놓아야 해요라고 웃었다. 본격적인 레코딩에 앞서 제이비 합정 스튜디오에서는 이례적인 보컬 디렉팅 합숙이 진행됐다. 히트곡 허니를 만든 엔지니어가 프리앰프 세팅을 맡고 윤명선이 현장에서 스코어를 수정, 박진영이 유리벽 너머에서 실시간 퍼포먼스 디렉팅을 했다. 세 사람의 시선이 한 가수를 향해 동시에 꽂힐 때 박지현은 마치 물리법칙을 다시 쓰는 듯한 몰입 상태에 빠져들었다. 전통 트롯에서 중요한 굵은 비브라토를 한 박자 늦추고 대신 pre-chorus에서는 엔딩 노트에 허밍 슬러라는 생소한 테크닉을 시도했다. 김건모의 미안해요, 마지막 호흡을 떠올려 보라는 박진영의 주문 덕이었다. 윤명선은 트롯은 한, 한, 의 세로 줄기, 케이팝은 멜로디의 가로 줄기가 강하다. 두 줄이 자연스럽게 교차하면 새 그림이 된다고 말했다. 엔지니어는 가슴팍에 와닿는 저음이 초고역 하모닉스를 깨뜨리지 않도록 마이크를 세대나 세워 위겹달의 각도로 수음에 믹싱했다. 보통 하루면 끝날 녹음이 꼬박 사흘이 걸렸고 파일 용량만 이백 기가바이트, 그만큼 간이식 장르 융합이 아닌 재조합 유전자가 필요했다. 곡 녹음이 마무리되자 제이 퍼포먼스팀과 전통무용 안무가가 머리를 맞댔다. 콘셉트는 타령과 팝의 밀당, 그러니까 일 절은 한량, 한량, 무용수들의 장단 손짓, 이 절은 스트릿 댄서들의 팝핀 대열, 후렴 직전에 다시 북청사자 노름 동작을 삽입하는 미친 설계도였다. 박진영은 한국 고유의 여백이 힙합의 상체와 하체 따로 노는 리듬감과 같다며 어깨를 살짝 빼고 골반을 앞뒤로 민 뒤 바로 멈추는 동작을 박지현에게 직접 시범 보였다. 무대 뒤 리허설을 목격한 댄스팀 막내는 국악 인체책을 펼쳐놓은 줄 알았다라고 감탄했고 소속사 블리슨트 앤드알 담당은 이건 잘못되면 실패도 아니고 파괴라며 말렸지만 결국 안무판은 그대로 통과됐다. 음원 발매 준비가 막바지에 이르자 마케팅 전략도 전형을 벗어났다. 제이와이피는 케이팝 방식 대신 트롯 시청층을 고려해 공중파 라디오를 최우선 노출 통로로 잡았다. 하지만 거기에 모션 그래픽 에이알 필터가 결합됐다. 라디오 주파수에 맞춰 스마트폰 앱을 실행하면 음파를 인식해 박지현의 쓰리디 아바타가 화면에 뜨고 후렴부 발동 시 에이알 한복이 무대 의상으로 변환되는 장치다.
라디오로 듣던 감성을 그대로 영상으로 불러낸다는 캐치프레이즈가 입소문을 타자 육십 대 이상 시청자도 틱톡을 설치하는 기이한 현상이 포착됐다. 소식이 공식화되자 국내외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일본 오사카의 엔카 전문 방송은 한, 한, 과 원색적 퍼포먼스의 교배라고 긴급 특집을 예고했고, 미국 라디오 케이케이더블유는 글로벌 트로트라는 코너를 신설해 아시아 팝 칼럼니스트를 게스트로 불렀다. 국내에서는 이미 다음 키워드가 검색창을 도배했다. 제이피 트롯 나인, 박지현 앨범 사전 예약, 윤명선 레퍼런스. 심지어 몇몇 팬들은 타이틀곡 공개 전부터 월드 투어를 기획하자며 크라우드 펀딩을 준비했다. 블리센트는 발매 전부터 투어 이야기는 시기상조라며 곤혹스러워했지만 분위기는 이미 롤링석스 공연장 좌석 배치도를 연구하는 단계였다. 그렇다고 박지현이 들떠 있느냐 하면 정반대다. 레코딩 종료 다음 날 그는 개인 작업실에서 정트롯 발성 스케일을 새로 복습했다. 하이브리드일수록 뿌리를 더 파지 않으면 무게중심이 흔들린다는 게 이유다. 에스엔에스에 남긴 짧은 글이 화제가 됐다. 감히 상상도 못했던 전화였습니다. 기적 앞에서는 웃음보다 책임이 먼저 따라옵니다. 팬들은 지현이답다, 겸손의 워딩조차 예술이라며 박수쳤고, 업계 관계자는 겸손과 자신감 동시 탑재, 이 조합은 성공 프리패스라고 평했다. 한편 일부 보수적 시각도 존재했다. 트롯의 순정성을 훼손한다. 케이팝식 화려함은 트롯팬에겐 독이라는 우려다. 박진영은 케이비에스 인터뷰에서 이렇게 답했다. 트롯이 트롯만 닮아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트롯이 태어난 시대엔 트롯도 혁신이었어요. 그리고 덧붙였다. 장르란 선이 아니라 연필입니다. 새로운 선을 그어야 장르가 있는 거예요. 윤명선은 정통과 퓨전의 경계는 연습량으로만 극복할 수 있다고 단언했다. 두 거장의 선언은 이번 프로젝트가 단순 화제성이 아닌 본질적 실험임을 방증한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공개 디데이. 음원 플랫폼에는 이미 사전 저장 수치가 역대 트롯 최고를 경신했고, 고속도로 휴게소 배경음악 리스트도 교체를 요청받았다. 박지현이 마이크 앞에서 첫 소절을 던지는 순간 관객은 과연 무엇을 듣게 될까? 아마도 칠천팔십이 회상하는 원색의 트롯, 천이십이 열광하는 힙합 베이스, 그리고 그 사이를 실크처럼 잇는 박지현만의 소울 타령일 것이다. 그 목소리가 무대를 가르고 관객의 체온을 두 번 올린 뒤 마지막 호흡으로 서늘한 한기를 남길 때 케이팝과 K트롯 사이에 가늘고도 선명한 황금줄 하나가 걸릴 것이다.
그 줄 위를 걷는 첫 번째 주자는 박지현이고 뒤이어 누가 따라올지는 아직 아무도 모른다. 중요한 건 그 발자국 소리가 내일의 플레이리스트를 어떻게 다시 쓰느냐다. 그리고 지금 우리 모두는 볼륨 다이얼을 끝까지 올려놓은 채 그 첫 음을 기다리고 있다.